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이거 완전 재밌는 건데, 여러분들이.
승민아!
응?
승민아! 지금 왜 네 목소리 내고 있어? 그리고 여러분 이거 이쪽에 있는 이 파란색 있죠?
빨리.
이거 알록달록. 알록달록이.
아!
네, 제가 방금 바로 밀어버렸고요.
엄마, 검은. 엄마, 떨어졌어.
예, 저 먼저 갑니다.
저도 같이 가요.
네, 네.
근데 이거 길 어떡해? 뭐야?
알아서 가세요. 자, 이제 앞으로 가기만 하면 점, 점.
좀 기다려봐.
나이스.
엄마, 나도 같이 가. 엄마, 나도 같이 가.
알겠어. 그러면 나는 춤추면서 기다려줄게.
엄마, 이빨이다. 이거 조심하라. 엄마, 이거 막으면 너 죽는다.
아! 알아. 내가 니보다 훨씬 더 똑똑한데.
엄마, 이거. 엄마, 나 이거.
승민아, 니 춤춰봐.
왜?
자, 이런.
나 춤추는 거 있어.
야, 감정 표현해서.
알겠어.
이거 비싼 거야, 여러분들. 승민아, 그건 공짜잖아, 그거는. 아이, 뭐야. 아, 먼저 갑시다, 그냥. 뭐, 이거, 뭐, 버튼.
엄마.
버튼 저기 있다.
헤이. 엄마, 이거 내가 킨 거야!
뭔 소리야, 내가 켰는데. 여러분, 제가 켰죠?
엄마, 나 떨어졌어. 엄마, 나랑 같이 가. 엄마, 어떤 친구가 온대?
누나야. 어?
엄마, 정이 나갈 때까지 빨리 가야 돼. 헤이.
우승민, 마지막에 좀 어렵당.
헤이! 엄마, 나 벌써 어디가.
점프는 맨 위, 맨 끝에서. 맨 끝에서.
엄마.
맨 끝에서. 맨 끝에서. 야.
엄마, 이거 완전 탕물이야.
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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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껴.
헤이. 헤이.
더러운 물이야.
더러운 물.
나 이거 뭐야?
크크크, 해킹 당했대.
내가 비밀번호 바꾼 거야.
엄마, 나도 같이 가. 엄마, 너무 많아.
와,
어, 뭐야, 무서워.
왜 가?
무섭지 않아, 승민아?
나도 안 무서운데?
여러분, 바깥 발자국 소리가.
어디로 가야 돼?
네가 어떻게 알아? 내가 형이야. 여기 뒤에 있는 승민이 분이에요.
같이 합시다.
어.
엄마, 여기야.
이거 해야 돼?
어. 빨리 와.
엄마, 살 수도 있어.
와! 와! 야, 뒤에 온다, 뒤에! 와!
깜짝아.
뒤에 온다, 뒤에 온다, 뒤에 온다. 아!
어떻게 해야 돼?
깨꾸다.
저 어떻게 하는지 몰라.
얘 선생님이야.
승민아, 니 안 죽었어?
으이씨, 깜짝.
승민아, 니, 승민아 죽었어.
죽었어. 어느 쪽으로 가야 돼? 옆쪽으로 가야 돼? 앞으로 쭉 가는 거 맞지?
그냥 앞으로 쭉 가.
아, 근데 왼쪽으로 가야 된다. 아, 아쉽다. 형아, 어딨어?
승민, 나 여기 있어.
아니, 왜 앞으로 쭉 갔는데 안 가는데?
형아, 나 엄마 빨라.
왜 다 구잖아. 왜 나는 안 나오는데?
형아, 너무 빨라! 아, 나 잡아먹혔어.
뒤에 온다, 뒤에 온다, 뒤에 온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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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, 오, 오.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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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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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깨꾸다.
형아, 안 돼.
에, 승민아 앞으로.
왼쪽으로.
승민아 아니면 뒤로 가는 걸 수도 있어. 이쪽 맞지?
응. 우와,
야, 소리 들린다, 소리. 야, 뒤에서 따라오는 중! 따라오는 중!
형아, 너무 빨라.
승민아. 승민아, 내가 먼저 출발해.
And
승민아.
엄마, 우리 뒤에 쫓아오고 있어.
<laughs> 승민아. 승민아, 내가 따돌릴게. 야!
아우! 왜 죽었어?
나 무서워. 나 무서워요.
엄마, 우리 다른 거 할까?
아니?
응, 우리.
어? 아직 여기 있어요? 야, 여기. 나 끼었어.
여기 있는데. 응? 나 다시 올라올게.
승민아! <laughs>
알았어.
승민아, 네가 앞장서. <laughs> 싫어, 내가 앞장서. 따라와, 따라와. 따라오네. 승민아, 말 좀 해야지. 가나다라.
형아, 너 너무 빨라.
승민아, 점점 왜 밝아지고. 승민아, 앞에서 오는 건 아니겠지?
응.
뒤에서 오네.
근데 안 와. 온다, 온다!
승민아, 온 뒤에 와. 승민아, 왜 나 따라오지? 왜 난 따라오지?
응.
승민아, 네가 뒤에 있잖아. <laughs> 뒤에 바로 옆에 있잖아. 야, 왜 나만 따라와? 왜 나만 따라와? 승민아!
야!
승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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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민. 분. 승민아, 죽어줘. 오, 맞다. 네가 앞장서.
왜? 얘 엄청 빠른데? 우리보다 엄청 빨라.
승민아, 내가 앞장서면 안 되니? 내가 앞장설게, 내가. 오케이, 내가 앞장서. 야, 지금 오는 중인데? 승민아, 어디가?
여기야!
아, 승민아, 그거 알아?
여기 화살표 있는데.
지금 괴물 안 온다?
우와! 뛰어온다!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아니,
Help me. 쇼! 아! 승민아 죽어지려.
나 죽었어.
어, 뭐지?
뭐하는데?
승민아 어딨어? 승민아, 여기 생겼다. 나 따라와.
와.
승민아 가지마. 와! 뭔데? 야, 니 뭐야? 승민이 뭐야? 누나 여기 박스를 해서 가는 거야. 박스.
아니, 얘가 다 망가뜨렸어.
왜 안 와? 왜 엄청 빠른데? 어이, 너무 빨라.
다시 올라가 보자. 승민아, 나 여기 있거든?
나 죽었어.
나 깜짝 놀래켜줘야지. 승민아, 니 유튜브 올려야 돼.
응? 온다, 온다.
응, 야, 집이 바로 뒤에서. 뒤에, 뒤에.
뛰어, 뛰어.
근데 원래 반대쪽이었지 않나? 아, 이거 뭐 가자. 승민아, 이거 뭔가 이 북에서 들리니까 뭔가 이상하다. 승민아, 지금 너. 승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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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
야!
앞으로 가지 마라. 아, 너무 어려운데?
우리 땅게 맞아.
아니야, 작전 A를 다 땄어요. 야, 가보자, 가보자.
맞아. 가자. 뭐.
<laughs> 뒤야, 뒤에서 와.
어, 날아갔어.
야, 뒤에서.
어, 진짜. 엄마, 같이 날아갔어.
나 날라갔어?
어, 저쪽에 같이 날아갔어. 대박인데? 온다, 온다. 어, 네!
뒤에서 오는데? 오냐?
응, 우와. 그 소리가 오는 거야. 아, 엄마, 엄마!
승민아, 안 온. 야! 얘 왜 이렇게 빠르냐? 잠깐만, 승민아. 네 희생을 잊지 않을게! 네 희생을! 네 희생을! 희생을!
엄마가 먼저 간다.
승민아, 가지마! 승민아! 야, 니 죽었는데? 와!
이게 무슨 게임이냐?
왜 따라?
누나.
야, 8인데 8? 너네도 9잖아.
형, 나 9.
난 8.
빨리 봐, 빨리 봐.
안 돼?
우와, 누나, 누나, 나나! 누나가 앞장서.
응, 알겠어.
베이컨도 왔던데?
승민아, 승민아, 아버지 위에 거니까. 야, 안 무서워, 이제. 야, 네가 죽을 줄 알아, 승민.
뭐 하는 건데?
야, 뒤에 아주 만만한 친구가 있으니까 좋네.
우리도 약간 역겨운 말씀.
잠깐, 베이컨 죽은 거 아니지?
형아.
뭐야, 만났잖아, 승민이.
야, 베이컨. <laughs> 뭐야, 승민. 야, 뭐야. 오, 온다!
엄마.
온다!
이 화살표, 화살표.
화살표. 뒤에서 막 온다.
으이씨, 깜짝아.
뒤에서 온다, 뒤에서.
뭐야, 얘?
아!
야, 너무 빠르지 않아?
아씨, 깜짝아.
<laughs> 왜 이렇게 욕을 해? 이거 영상 찍고 있는데. 여러분들 잠깐만요. 우리 회의를.
베이컨.
오! 여러분들 방금 전에 안 열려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찍어서 먼저.
나도 같이 가.
야, 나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어.
오! 탈출 성공!
승민아, 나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어.
형아, 나 탈출 성공.
승민아, 니 나갔다가 들어오면 안 돼?
형아, 탈출 성공했어.
승민아, 나 지금 다시 승민아, 가지 말아봐.
형아, 나 여기서.
승민아, 가지 말아봐. 가지 마.
난 다 깰 거예요.
오!
또 있지마, 얘들아.
승민아, 우리 다른 게임 하자.
네.
그래.
형아, 우리 무슨 게임 할까?
아삐 아빠라 비키 세브리
하자. 형아, 어디 있어? 형아, 내가 여기에서 근데 네드가 주인공이야.
아, 그러니까 빨리.
A B C I B C for you.
점프를 못 뛰는데요?
도현아. 그러네, 점프를 못하네. 여기 있으면 돼.
승민아, 빨리 와. 얘들아, 좀 와야지.
형아, 뭐냐?
야, 지금 10초 후 게임 시작해.
형아, 뭐냐? 형아 잘 보이는데?
6, 5, 4, 2, 1, 땡.
4, 3, 2, 1, 0.
뭐야?
형아, 여기서 차에서 움직일 수 있다?
알아.
가자!
가자! 여행을 떠나서.
가자, 가자, 꼬나자, 꼬내까요.
근데 블루 엄청 무서워.
아, 너무 떠요! 아! 우리 세 명, 오, 우리 세 명인데?
<laughs> 이거 세 명이서 어떻게 해, 이거?
그러니까, 다른 플레이 기다.
어?
망할 이 녀석.
망했어.
형아, 나 진짜 복듯이
우리는 너의
S F like you 나 이 세상을
다른 게임 하자, 그냥.
숨 나갈?
우리 마인크래프트 하자, 마인크래프트.
오케이. 어? 됐네?
응. 아, 나 누나한테 줘야지.
어차피 출발했어.
잠깐만, 왜 이래, 이거? 어이가 없는 게임이야.
얘들아, 이게 나 오리다, 오리. 난 모르지.
형아, 블루? 형아, 뭐해?
설명할 수
네.
여러분들 결국 이걸로 정했고요.
없는 항상
저는 아주 많이 갔기 때문에.
맞아요. 여러분들도 이거 마인크래프트.
어? 나 이거 많이 갔는데? 예, 쉬워요. 어? 쉽다고 했는데.
크크빙뽕. 우리 시합하자. 야, 기다려, 기다려.
나 여긴데?
오케이, 여기부터 시작이야.
누나 근데 그거 알아? 나 여기까지 왔다?
어디?
여기.
뭐야?
죽었다니 순간이동이 됐지요.
어디까지 갔어?
왜냐면 저는 여기까지 왔어요, 그때.
나도 하면 되지.
호호호, 어?
난 승민이랑 배틀한다.
그래, 잘 따라와.
나 여기까지 왔었는데.
왜? 죽었어.
나 여기까지 왔었어. 너한테 그때 들어왔었어. 너 어제 했었잖아, 이거.
어.
나 그거 했었어, 여기. 여기까지. 그래서 렉 걸려서.
나 지금 뒤로 가는 중.
형아, 누나 이거 엄청 안 좋은데?
크크리 뺑뽕. 빨리 와, 승미.
나 지금 뒤로 가는 중이야.
도현아, 우리 셋이 같이 시합하는 거야.
오케이.
누가 먼저 가야 되지?
누나, 근데 지금, 누나 지금 어디 있어?
넌 53. 보자. 승희는 보자. 얘는 8.
지금 나 53.
나는 10.
아요. 애기들.
뭐야, 이거. 안 돼, 우승이! 내가 먼저 갈 거야!
<laughs> 어디 있는 거야?
어, 죽었다.
저긴가? 어, 누나 저기 있다, 저기, 저기. 저기 있어요, 저기.
아, 이거 너무 어렵잖아.
하나도 안 내렸던데.
아니, 이거 계속 너무 진짜다. 컴퓨터는 너무 어렵단 말이야. 아씨! 점프.
누나, 근데 이거 가느라 엄청. 누나 지금 저기 있다. 아닌데? 누나 지금 나
니가 13이 나갔어?
지금 나 누가?
승미 13이 나갔어.
승민 13? 승민이 어디 있어?
어. 난 12.
승민 저기 있다.
13이 어려운 거야, 승민아?
아니? 안 열렸는데? 승민아, 나 먼저 간다.
나는 내가
언니!
도현아.
응. 여기였죠? 지금 엄마가 계속 왜 이런지.
갈고리.
쯧! 촛! 초롤!
또 오자마자 게임
누나 잠깐. 지금 누나 어디야?
정말 용암 조심해야 돼. <clears throat> 용암에 빠지면 안 돼. 우. 1등은 내가.
신경 안 쓰고 그냥 갑니다. 전 점프맵을 살짝 잘하는 편이거든요.
나 지금 어디 있어?
컴퓨터를.
저도 잘하는 편!
아씨. 컴퓨터를 잘한다고?
아니? 네, 저는 벌써 1등을. 자, 벌써 저 1등이고요. 네, 저는 많이 했기 때문에.
다시 처음부터 해야 됩니다.
에?
<laughs> 다른 계정으로 들어오십시오.
싫습니다. 저 다른 계정 없어요.
웃음이 만났다. 하나, 둘, <laughs> 셋, 넷.
저 이제 60스테이지예요.
아!
까불지 마세요.
어쩌라고요?
제가 지금 1등이에요.
어쩌라는 거죠? 저보고?
1등 아니네. 누나 지금 어디 있어, 누나?
3등입니다.
저 또 배지 얻었고.
3등이에요. 지금 무슨...
아니, 이거 어렵잖아. 이거 너무.
누나, 지금 누나가 나 뒤에 있는데?
무슨? 없잖아.
진짜네. 거기 내가 엄청 빠르게 하는 건데.
아니!
아니. 나 지금 거꾸로 가고 있는지 앞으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어.
아니, 이거 어렵잖아.
네, 저는 아니라고.
나는 하나도 안 어려워.
너무. 우와! 웃음 24까지 왔어, 대박.
아, 저는 60이고요.
님은 원래 했었잖아요. 님은 원래 처음부터 해야 돼요. 나 핸드폰에 하면 잘 되는데.
나 어차피 이 시간 하면 어차피 나 15스테이지 깼거든.
어쩌라는 거지?
안 보여.
내가 아까 자꾸 한 번에 가서 그래요. 봐봐요, 이렇게 천천히 가면 저도 되잖아요.
안 돼! 아, 저도 천천히 가면 돼요.
친구들 또 죽으셨어. 호호호호호.
슉. 저는 생각보다 잘 하는 편이에요.
저 그냥 핸드폰으로 할까요? 저 핸드폰 잘하는데.